예, 오늘은 사순절 32일째를 맞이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며 믿음 잘 지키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예수의 마음으로 세상을 품어낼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4장 16에서 26절까지로 동생 아벨을 시기하여 살인죄를 저지른 가인이 이제 하나님의 앞을 떠나 나가서 에덴 동편 놋 땅에 거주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의 자손들을 낳은 이야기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는 죽임당한 아들 아벨을 대신할 아들 또 다른 셋을 허락해 주십니다. 자, 16절에 보면 가인은 하나님의 앞을 떠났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이것은 여전히 회개할 줄 모르는 가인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섬기는 일을 멀리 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을 멀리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을 떠났다는 거예요. 하지만 만일 가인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정말로 주님께 용서를 구했다면 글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하신 사랑은 정말 어떠하신지 17절에서 22절까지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은 자녀를 주셔요. 예. 그리고 가인의 자손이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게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후손들에게 정말 문제는 뭐냐면 자신의 과오를 가인은 자신의 과오를 길이 길이 알게 하면서 내가 이런 실수를 하고 잘못을 저질렀단다. 너희들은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라는 정말 똑부러지게, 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신앙의 전통을, 신앙을 가르쳐야 됐습니다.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분명 회개하고 자식들한테는 절대로 이런 삶을 살지 말라라고 가르쳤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함께 26절, 함께 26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라멕까지 가는데 6대가 진행되는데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아벨 대신에 주신 셋의 아들 에노스 때 이르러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언제든지 용서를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항상 긍휼한 사랑으로 갚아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살인죄를 저지른 가인은 만일 만나는 자가 자신을 죽이면 어떻게 할까? 두려워하자 하나님은 창세기 4장 15절에서, 그렇죠? 창세기 4장 15절에 보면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살인죄를 저지른 가인인데, 근데 그가 그 입에서 회개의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나 죽으면 어떻게 합니까? 지 목숨 하나 어떻게 두려워서 살고 싶어서 오히려 하나님 앞에 불안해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 죽이는 자에 내 7배나 더 할 거야 죄를 라고 벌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까지 해주시는 그런 분이시란 말입니다. 그런데도 가인은 하나님께 죄에 대한 회개가 없어요. 예. 그리고 에덴 동편 놋 땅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예, 16절 보면 그렇죠? 에덴 동쪽 놋 땅에 거하게 되었다. 이 놋이라는 말은요, 놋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방랑, 떠돔이라, 떠돔, 방랑 이런 말이 놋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창조주 하나님께로 가면 되는데, 아버지 집으로 가면 되는데 끝까지 고집부리며 세상에서 떠도는, 꼭 지금 세상의 사람들을 보는 것 같지요. 예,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서 주님 앞에 가면 되는데, 주님 안에 거하면 되는데 그 밖을 벗어나려고, 그 벗어나면 사망의 길인데 생명의 길로 나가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 지금과 다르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솔로몬이요, 전도서에 고백하고 있듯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그 세상은 어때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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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가치 있는 줄 알고 움켜잡고 욕심을 내보지만 결국 풀처럼 시들고 썩어 없어질 것들이란 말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주님이 없는 세상은 허무한 세상이라는 거죠. 방랑과 떠돔의 노땅이 아니라 안식과 평안이 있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주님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우리 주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가인은 그 아내와 동침하였고 에녹이라는 아들을 낳은 후에 한 성을 쌓는데요. 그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 불렀답니다. 그가 성을 쌓았다. 성을 쌓았다. 성 쌓는 이유가 뭡니까?
내 삶의 영역을 표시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어떻습니까? 외세의 침공을 막고자 하는 거죠. 두렵기 때문인 거죠. 그의 부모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그랬잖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네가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만 두려워서 무서워서 숨었다는 거예요. 가인도 죄로 인한 불안함과 두려움 때문에 성을 쌓은 거예요. 성을. 그리고 가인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태어나고 특히 가인의 6대손 라멕이라는 그 인물이 태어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 라멕은 두 아내를 취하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 남자가 한 여자와 결혼하여 부부가 되고 가정을 이루는 것, 즉 일부 일처 제도는 하나님 만드신 제도예요. 둘이 합하여 하나가 되라 그랬습니다. 예, 남녀가 합하여 하나가 되라고요. 둘이 이제 하나라는 말입니다. 하나. 그러나 라멕은 어떻습니까? 절제되지 아니하는 그의 육신적 욕망으로 아내 둘을 취하게 됩니다. 라멕의 아들들에게서 또 다양한 직업이 나타나게 되는데, 먼저 라멕의 첫째 부인인 아다의 첫 아들 야발은 장막에 거하며 육축 치는 자의 조상, 가축을 기르는 사람의 조상이 되었단 말입니다. 장막에 거했다는 말은 놋땅에 거한 가인처럼 어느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유목하며 이렇게 방랑하는, 유목하며 산 겁니다. 즉 그는 유목민의 조상이 되은 거죠. 그리고 아다의 둘째 아들 유발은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는 그렇습니다. 음악가나 연주가의 조상이 된 거예요. 라멕의 둘째 부인 실라의 아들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데요. 즉 대장장이 혹은 철공업자들, 그런 업자가 된 겁니다. 그런데 23절의 말씀을 보면 라멕은 자기 아내들에게 자신의 상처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인을 위해 벌이 7배일지라는 하나님의 긍휼의 배려를 인용하여서, 그 말 인용해서 자신을 위해서는 벌이 77배라. 여러분, 가인이 살인죄를 저질렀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감싸 주실 때 하나님 뭐라고 하세요? 너를 죽이는 자는 내가 7배. 예, 우리 15절, 4장 15절이죠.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그랬어요. 누가 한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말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인데, 그런데 오늘 보면 23절에서는 누가 한 말입니까? 이거는 라멕 지가 얘기하니 지가 자기 스스로가 얘기한 거예요. 얼마나 교만 충만합니까?
이 지금 라멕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생명 주신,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무릎으로 나아가고 회개해야 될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죄를 용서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은 눈치껏 찾아봐도 없어요. 가인의 지금 자식들을 쭉 한번 지켜보십시오. 없어요. 감사하였다는 것도 없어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없어요. 그리고 라멕은 살인죄를 저지르고는 그것을 하나님께 회개하기보다 자기 아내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참 이게 이렇게 얘기할 일입니까? 가인에게는 7배지만 나에게는 77배. 야, 참 교만이 충만하지요. 예? 이렇게 할 수 있냔 말이에요. 가인에 이어서 그의 6대손 라멕도 살인을 저질렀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라멕은 가인 속에 있었던 거칠고 과격한 감정이 있었을 뿐 아니라 가인보다도 더 뻔뻔스러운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겁니다. 죄에 대해 회개하기보다는 자신의 살 궁리부터 찾고 있는 참으로 비열한 모습이지요. 하나님은 25, 26절에 이제 드디어 하나님은 25, 26절 더 이상 가인의 후손들을 지켜볼 수가 없어서 예, 진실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참된 예배를 드릴 줄 알았던 누구? 아벨. 아벨을 대신할 다른 씨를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벨이 죽고 아마 여러 해가 지난 후에 아담은 아내와 동침하였고 하와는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았고요. 그 이름을 셋이라 이름 지었습니다. 창세기 5장 3절에 보면 아담이 셋을 낳은 것이 그의 나이 130세라 했어요. 130세라. 아담과 하와의 타락 전 에덴 동산에서의 생활이 얼마 동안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에덴 동산에서 얼마 동안 살면서 그러다가 죄를 지었는지 그걸 우리가 알 수 없는 거지만 가인과 아벨의 출생과 성장에는 약 40년을 잡는다 한다면 아벨이 죽은 후에 약 90년의 세월이 흐른 셈이 된 거죠. 예. 왜냐하면 아벨과 가인이 출생해서 성장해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그것도 가름하는 거예요. 20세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그렇다 한다면 그 후에 어때요? 한 130년, 120년에서 살 수 있었겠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사실은 갓난애기 또 하나님 만드신 게 아니에요. 그렇죠? 성숙한 바로 성인으로 만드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리고 자식을 낳아서 가인과 아벨을 낳았고요. 그리고 가인과 아벨이 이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예, 우리 4장 3절 보면 세월이 흐른 후에 가인은 땅의 수산으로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드렸고, 4장 4절에 아벨은 자기의 양의 첫 새끼를 이렇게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이때는 적어도 한 20세, 30세, 40세? 모를 일이죠. 어쨌든 수시간이 흐른 거예요. 아벨이 죽은 후에 또 시간이 한참 흘렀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아담과 하와는 다른 자녀들을 또 많이 낳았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담과 하와로부터 그리고 아벨을 죽인 가인, 그리고 그의 자식들로 이어지는데, 여러분, 하나님께 진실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것이, 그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바예요. 하나님을 불러본 적도 없거니와 하나님을 찾지도 않거니와 저들의 죄에 대해서 회개할 줄도 모르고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모르고 그런 지금 모습이 보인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취한 결과로 죄의 연속성이 보이고 있는 거예요. 도대체가 반성과 회개할 줄을 모르는 인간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18장 8절에 보면, 누가복음 18장 8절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것도 좀 해석이 조금 부족해요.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표현보다는 이 말이 맞거든요. 인자가 올 때, 예수께 다시 오실 때 너희들에게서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 라는 말씀이에요. 인자가 다시 올 때 이 세상에서 과연 내가 원하는 그 믿음을 볼 수 있을까? 라는 말씀이거든요. 즉 온전한 믿음을 볼 수 없을 것 같다라는 안타까운 그 마음을 우리 예수님께서 내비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주님 얼굴을 피하려 하지 맙시다. 여러분, 이것부터가 문제인 거예요. 주님 얼굴을 피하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예, 우리 오늘 16절 말씀 그렇잖아요. 가인이 여호와의 앞을 떠나서, 여호와 앞을 떠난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예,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성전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 하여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을 떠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항상 깨어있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그 사실을 절대로 망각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주님 말씀 받들고 주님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겸손한 그런 자세가 또 오늘 하루도 있게 되기를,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말대로 축원합니다. 예, 지은 죄와 잘못을 깨달을 때는요, 또한 여러분들 핑계대지 마세요. 핑계하지 마십시오. 어찌 전능하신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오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자복하시고 반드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를 대해 주셔요. 그리고 이전 것은 지나갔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복을 주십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는 가인과 그의 자녀들 가운데서 쭉 자손들이 태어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복을 주셨잖아요. 그 죄를 짓고 무서워 벌벌 떠는 가인에게도 너를 죽인다면 내가 7배로 갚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살인죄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 거예요. 살인하는 것. 물론 우리가 생명을 정말로 해하는, 죽이는 것이 단순히 육을 죽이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몸도 마음도 또 행동까지도 말도 조심해야 됩니다. 예, 항상 예수님 닮은 언행을 통하여서 우리 생명 살리는 역사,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가 실천해야 될 것이 바로 그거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십자가를 붙들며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십시다. 주께서 우리의 상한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위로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긍휼하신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은혜 안에 참된 자유를 누리는 우리 진목교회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갈 텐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더럽고 추악한 세상을 향하는 그런 마음들 다 도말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의 생각으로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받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자, 주의 성찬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